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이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역대하 십 장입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에 갔습니다. 이는 온 이스라엘이 저로 왕을 삼고자 했기 때문에 세겜에 이르렀는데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해서 애굽으로 도망간 일이 있었습니다. 솔로몬이 죽이려고 해서 그래요. 솔로몬이 열왕기 하를 보면은 십일 장인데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이제 하거든요. 뭐 우상신을 섬기는 거라든지 그런 걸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을 어, 나누시는 겁니다. 여로보암에게 그 신하였어요. 솔로몬의 신하였는데 그에게 열 지파를 주고 나머지 유다랑 베냐민 지파는 르호보암에게, 르호보암은 솔로몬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는데 르호보암, 여로보암 이름이 비슷하죠. 어쨌든 그것을 알고 나서 아, 하나님이 여로보암, 자기 신하였던 여로보암에게 이스라엘을 넘기려고 하는구나, 그걸 알고 나서 계속 죽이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도망을 갔는데, 근데 역대하에서는 뭐 솔로몬이 잘못한 내용이 전혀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왜 도망갔는지도 나오지 않고 그냥 그 이스라엘이 나눠지는 이유도 솔로몬의 이유 때문이 아니라 르호보암이 교만해서라고 나옵니다. 오늘 그걸 볼 겁니다. 이렇게 여로보암이 애굽에 도망가 있다가 르호보암이 왕이 됐다는 거, 그러니까 솔로몬이 죽은 거죠. 그래서 아, 이제 괜찮겠구나 해서 온 거예요. 애굽에서부터 돌아왔습니다. 무리가 보내어 저를 불러다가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합니다. 아직 분열되기 전입니다. 어, 왕의 부친이 우리에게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우리의 부친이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너무 건축을 많이 했잖아요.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레바논이라든지 예, 뭐 닿는 곳마다 그 성들을 다 건축을 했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좀 힘들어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사람들이 직접 그 돌들을 나른 것도 아니고 가나안 사람들이 날랐을 텐데도 가나안 족속들의 많은 사람들이 아직까지 죽지 않고 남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어, 노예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감독자들이 됐었어요. 그래서 그냥 시키면 되는 일이었을 텐데 어쨌든 우리의 무거운 멍에 이거 좀 가볍게 해주소서. 그리하면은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들이 갔습니다. 르호보암이 그 부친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가로되 너희는 어떻게 교도하여서 이 백성에게 대답하겠느냐 했더니, 이 부친의 생전에 앞에 모셨던 노인들 누구겠습니까? 솔로몬의 모든 그 지혜들을 들었던 자들이에요. 스바 여왕이 와가지고 야, 너네 참 복되다. 너네 진짜 좋겠다. 너네 그 신복들 항상 솔로몬 앞에서 그 지혜를 듣고 있으니까 얼마나 많은 것들을 그 얻겠냐, 지혜를. 그런 식으로 스바 여왕이 얘기를 했었거든요. 괜찮은 지혜를 가졌던 사람들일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뭐라고 대답을 해주냐면, 왕이 만일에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고 선한 말을 하시면은 저희가 영영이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그 왕의 노인들이 교도를 하는 것을 가르쳐줬던 것을 그걸 버린 거예요. 그리고 자기랑 함께 자란 소년들, 이 소년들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나이가 어린 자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사십 살까지도 이게 소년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왜냐면 같이 자란 소년이라고 나오잖아요. 르호보암이 왕이 될 때 거의 사십 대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어 그냥 사십 살까지도 그냥 소년이라는 단어를 써요. 우리랑 생각이 좀 다르죠. 어쨌든 충분히 분별이 되는 자들이지만 노인들의 그 솔로몬과 함께했던 자들의 그 지혜는 버리고 자기와 함께 자란 자들, 그냥 혈기만 있는 그런 말인 것 같아요. 가로되 너희는 어떻게 교도하여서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에게 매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란 소년들이 왕께 고합니다. 이 백성들이 왕께 고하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에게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해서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시기를 나의 새끼손가락이 내 부친의 허리보다 굵다. <laughs> 그러니까 내 팔뚝 더 굵다. 뭐 그런 뜻입니다. 내가 더 너네에게 힘들게 하겠다. 내 부친이 너희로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는데 하지만 나는 너희에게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 거다. 내 부친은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였으나 나는 전갈로 하리라 하소서. 그래서 뭐 그 공포 정치를 만드는 거예요. 내가 무섭게 너희를 할 테니까 너네는 날 따라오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런 식으로 공포 정치를 이제 좀 교도하는 방법으로 말합니다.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왔습니다. 이는 왕의 명에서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했기 때문에 왔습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을 하는 거예요. 공포 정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노인들의 말했던 거, 솔로몬 앞에 섰던 신하들의 말을 버리고 소년들의 가르침, 자기랑 같이 자란 자들의 그 가르침을 쫓아서 저에게 말합니다. 내 부친은 너에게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할 것이다. 내 부친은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였으나 나는 전갈로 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는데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허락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를 하신 겁니다. 이렇게 듣지 않게. 왜냐하면은 솔로몬의 그 나라를 뺏어서 여로보암에게 주셔야 되거든요. 열왕기 하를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이 일을 이루신 겁니다. 여호와께서 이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해준 말, 그것이 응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로보암에게 나라를 주겠다. 그 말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던 겁니다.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않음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 업이 없다 하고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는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니는 네 집이나 돌봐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갔습니다. 자기 집으로 다 돌아간 겁니다. 그러나 유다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그 왕이 되었어요. 왜냐하면은 다윗이 어, 유다 족속이었고 솔로몬도 유다 족속 마찬가지죠. 르호보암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르호보암에게, 르호보암이 이렇게 그 교만이 행했지만 어쨌든 다윗을 생각해 주시고 그리고 어, 이스라엘에서 유다와 베냐민 지파를 허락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좀 그 나머지 기틀을 마련은 해주시긴 합니다만 왜 그러냐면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어져야 되거든요. 예수님께서 유다의 지파로서 오셔야 되기 때문에 그 왕권을 계속 이어가 주시기는 하는 겁니다. 다윗에게 약속을 하셨죠. 너의 자손에게서 그 영원한 위가 나오게 하리라. 그래서 그 왕권이 무너지면 일단은 안 돼요. 그래서 이어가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오래 참으심입니다. 되게 오래 참으세요. 몇백 년을 참아주시니까요. 괜찮은 왕들이 나오지도 않거든요. 물론 뭐 히스기야라든지 요시야라든지 뭐 좀 괜찮은 왕들이 있긴 합니다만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르호보암이 어, 역군의 감독 하도람을 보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저를 돌로 쳐 죽였는데 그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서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남유다로 나눠지는 겁니다. 자, 다음에 그래도 괜찮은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는 자들이 유다로 좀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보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나눠지는 거 본격적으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